안녕하세요. 저는 요즘에 도배학원을 다니고 있는데요. 도배 기능사 시험 처음부터 끝까지 풀로 영상을 촬영해가지고 처음으로 녹음도 해보고 영상도 짜집기해서 붙여봤습니다. 지금 보는 화면은 제가 초배지를 자르고 있는데요. 천장에 붙일 거를 잘라봤어요. 그 다음 정배지이고요. 저 화면 앞에 보이는 벽마다마다 시험장에서 붙이는 종이가 다른데요. 지금 자르고 있는 거는 실크지라고 하는 도배예요. 무늬가 있어서 무늬 맞추려고 신중을 가해서 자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 광폭지인데요. 광폭지 또한 무늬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지금 무늬 맞추는데 시간을 쏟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벽에 커튼 쪽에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광폭지는 총 3장이지만 한 장은 270, 한 20cm 더 높게 해서 잘랐고요. 용량이 없어가지고 배터리가 꺼졌네요. 무튼 지금 정배 재단을 하고 있어요. 재단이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저 사실 이거 지금 도배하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를 제 처음 해보는 거여서 속도도 좀 안 나고 모르는 것도 막 물어보고 해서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시작도 늦었고 시작도 9시 반에 시작했네요, 제가. 아, 재단 진짜 오래 걸리네요. 그리고 이 소폭지는 초배를 마치고 나서 이제 천장에 깨끗한 도배지를, 정배지를 바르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옆에 문 쪽도 소폭지를 바릅니다. 그 다음 시험장에서 나눠주는 똑같은 풀을 선생님 나눠주셔가지고 풀을 풀고 있어요. 처음에는 엄청 재밌었는데 소꿉장난 하는 것 같고, 근데 좀 힘들고, 그래서 막 대충 풀고 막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학원이 엄청 건조해가지고 잠시 명상의 시간에 제가 나갔다 왔네요. 다른 사람들 엄청 열심히 하고 있지만 <laughs> 선생님 확인하러 오셨어. 어디 간 거야? 이러면서. 그리고 이거 천장에 붙일 초배지인데 그 가 맨 양쪽 끝 가 1cm만 풀칠을 해서 천장에 붙이는 건데요. 이게 제일 시간이 또 엄청 많이 걸려요, 이게.
그 다음 부직포를 발라요. 곰팡이랑 저거 바르는 이유가 뭐였지? 아, 평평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뭐 부직포 따뜻하고 곰팡이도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모르겠네요. 잘 평평하게 만들려고 한다고 들었어요. 근데 아무튼 이제 초배 풀칠을 시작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도배네요. 저거는 길이를 11, 11, 11 자르고 6cm를 잘라서 가운데 종이에다가 붙이고 나머지는 이제 천장 가에 이렇게 붙일 건데 빡세죠? 저렇게 가에 다 하나씩 붙입니다. 그 천장에 붙이는 거는 가운데 종이 안 붙은 종이로 천장에 붙이는 거고요. 그리고 저기는 종이 가운데 종이를 붙인 초배지를 붙이는 거예요. 부직포에 운용지라는 걸 또 붙이는데요. 운용지를 붙이는 이유는 종이 벽지들이 잘 달라붙으라고 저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운용지를 붙여줬고 이제 드디어 천장 도배를 시작합니다. 초배를 시작합니다. 풀은 엄청 된 풀을 발라야 돼서 빡빡해요. 머리에 풀 다 묻고 전날. 아, 그리고 시험이 바뀌어가지고 저기 전구 하나만 놔두고 가스 감지기가 없어졌고 전구를 20cm, 20cm 잘라가지고 그 가에 또 1cm만 겹칠 수 있게 초배하는 방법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도배 기능사 시험이고 오, 열심히 붙이네요. <laughs> 천장 초배 끝. 그 다음 그 A벽에 초배지를 또 붙여요. 총 11장 들어가고요. 이렇게 일자로 정배소를 이용해서 꼼꼼하게 잘 붙여줍니다요.
참 헷갈려요. 벽 맨 아래랑 위는 5mm 칼로 자르는 거고 종이 겹치는 데는 1cm. 맞아요. 아무튼 좀 가까이서 찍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사람이 보시다시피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삼각대를 하나 사야 될까요? 그 다음에 지금 소폭지를 풀칠을 하는 건데요. 이 소폭지는 천장에 4장, 왼쪽 벽에 3장, 그 다음에 커튼 바지인가? 커튼 있는데도 해야 돼서 총 1장 더 해서 총 4장 풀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미리 재단을 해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풀칠하고 재단하는 사람도 있고 그건 편한 대로 하면 돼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풀칠을 한 번에 다 한 다음에 붙이는 분도 있었는데요. 저는 그냥 할 때마다 풀칠했습니다. 근데 이번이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여가지고. 정배솔로 타고 전구 뜯고 3mm로 잘라주고 네, 천장 완료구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재단해놨던 커튼 바지를 1cm 남기고 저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 소폭지로 A벽을 붙이는데요. 제가 재단을 잘못해서 종이가 부족했습니다. 다 210으로 잘랐어요. 천장이랑 벽이랑. 아, 수업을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그런가요? 아니면 일주일 전에 배워서 그런 기억이 안 나나? 아주 아주 재단만 잘했으면 아주 좋았을 텐데 말이죠. 아, 그리고 제가 또 종이 한 장을 더 잘라가지고 <coughs> 80cm만 두 장 있으면 됐는데, 한 장만 있으면 됐는데, 그래서 풀칠하고 조금 숙성시켰다가 바로 또 벽에 붙여줍니다요.
그 다음 풀을 하나 더 풀어서 그 광폭지랑 실크 벽지를 풀칠을 할 거예요. 저는 좀 묽은 게 도배지가 안 찢어지고 많이 그러니까 도배지를 흐물흐물하게 만들 수 있어서 전 좋은 것 같은데 다른 꿀팁이 또 있으면 알려주세요. 지금은 실크 벽지 풀칠하는데 실크 벽지가 진짜 무거워요. 풀도 댐프를 써가지고 더 무거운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실크 벽지를 숙성시켜 놓고 광폭지를 하는데요. 저는 광폭지 재단을 해놔서 금방금방 하는 것 같아요. 무늬 맞추는 게 사실 쉽지 않다고 하는데 처음에 그 재단을 잘하면 무늬 맞추는 거는 쉬운 것 같아요. 카메라가 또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제가 카메라 위치를 좀 가깝게 바꿔놨어요. 아까처럼 광폭지 2장 바르고 맨 끝에 20cm 또 잘라서 모양 맞추고 끝에 10cm 자르고 밑에 쫙 도배하고 5mm 칼로 잘라요. 그 다음 아까 숙성시켰던 실크 벽지를 가져와서 끝에를 딱 맞추고 창문을 파주고 아래쪽 맞추고 창문지 다시 쫙쫙 펴주고 다른 쪽도 무늬 맞춰서 연결될 수 있게 붙이는 거예요. 그 다음 창문 또 파주고 옆에 맞춰주고 무늬 깨끗이 하고 옆에 벽은 실크는 그냥 바싹 자르는 거예요. 저희 선생님이 항상 반드치라고 알려줬는데 반드치 자르면 돼요. 남기지 않고. 또 밑에도 5mm로 자르면 됩니다. 천장 마무리하고 밑에 콘센트 뚫어주고 끝나는 겁니다. 아, 옆에